녹화 시작. 구단 레벨을 삼십 레벨을 넘겼어요. 그랬더니 이게 너무 사고 싶어졌습니다. 지금 이거 삼만 삼천 원에 다이아팩까지 주는데 요거 사면 왠지 십구 센티미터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십구 센티미터가 날 부르는 느낌이에요. 이거 좀 사올게요. 자, 구단 레벨 미션 패키지 사왔습니다. 요거 한번 싹 받아봅시다. <laughs> 보관함에 싹 들어왔어요. 일단 이 다이아 선수팩에서 센즈가 나올 거고요. 고급 선수팩부터 이십 장 갑시다. 센즈는 꿈이 너무 큰 것 같다고요? 잘 봐요. 센즈 먹는다니까. 자, 일단 고급팩부터. 자, 플레하나. 벌써 플레하나. 자, 이재원 좋고요. 골드 제끼고. 골드는 다 제껴요. 아, 이런 데서 다이아 하나 주지. 아, 안 주네. 자, 이재원 하나 챙겼고, 열 장 더. 자, 골드 제껴. 야, 그렇지! 어! 아, 두산이네. 아, 그래도 다이아 하나 챙겨갑니다. 누구야? 김재원? 그렇지, 그렇지. 아, 골드팩에서 다이아 하나 챙겨갑니다. 십칠. 자, 골드. 좋아요, 좋아요. 아, 그래도 다이아 하나 챙겨갑니다. 이건 모아서 까고, 바로 다이아팩 갑시다. 센즈, 센즈, 센즈. 제발 센즈, 센즈. 그래, 강정호도 좋다. 센즈. 아, 또 두산이야. 아, 페르난데스인가? 아, 오늘도 센즈는 못 먹었습니다. 센즈는 언제 올 거니? 녹화는 여기까지.